늦은 밤 야간 아르바이트 중이던 민석은 화장실 청소를 위해 앞에서 멈췄다. 곰팡이 냄새와 한기가 스며 나오는 곳이었다. 화장실 청소를 끝내고 전부 빈칸인 것을 확인하였다. 화장실을 나가려는 순간 변기칸 안에서 속삭임이 들렸다.
나 여기 있어. 문 열어줘.
민석은 놀라 뛰쳐나왔다. 다음 날 밤 화장실 청소를 하던 중 속삭임은 또렷해졌다.
혼자 있지 마. 나랑 같이 있자.
이번엔 용기를 내어 그가 문을 두드리자 크크크 거리는 웃음만 돌아왔다. 점점 불안한 생각에 민석은 며칠 뒤 도서관 기록을 뒤지기 시작했다. 기록을 뒤지던 민석은 오래전 사라진 아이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 이 화장실임을 알았다. 며칠 뒤 화장실에서 아이의 비명소리가 들렸다. 민석은 달려가 칸 문을 모두 열어봤지만 아무도 없었다. 그 순간 차가운 손이 어깨를 잡았다. 뒤돌아보자 핏기 없는 얼굴의 아이가 미소 지었다.
이제 우리 같이 여기 있을 거야.
그 손은 민석이를 거울 속으로 끌어당겼다. 거울 너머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울부짖으며 손을 뻗고 있었다. 민석은 그 속에 갇힌 또 하나의 영혼이 되었다.